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사십사 권 이십구 십인품. 수승함을 찬탄하고 이름을 열거하다. 그때 보현보살이 모든 보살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불자여, 보살마살에게 열 가지 인이 있으니 만약 이 인을 얻으면 곧 일체 보살이 걸림없는 인의 지위에 이르러 일체의 불법이 장애가 없고 다함이 없느니라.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음성인가, 따라주는 인가, 생멸없는 법의 인가, 한술 같은 인가, 아지랑이 같은 인가, 꿈과 같은 인가, 메아리 같은 인가, 그림자 같은 인가, 헛개비 같은 인가, 허공 같은 인이니라. 이 열 가지 인을 세 세상 모든 부처님들이 이미 설하였고 지금 설하고 장차 설하시느니라. 음성인. 불자의 어떤 것을 보살마살의 음성인이라 하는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법을 듣고 놀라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으며 깊이 믿고 깨달아 이해하고 즐거이 나아가며 오롯한 마음으로 생각하고 닦아서 편안히 머무는 것이니 이것을 보살마살의 제일 음성인이라 하느니라. 숭인. 불자여, 어떤 것을 보살마살에 따라주는 인이라 하는가? 이른바 모든 법을 생각하고 관찰하며 평등하게 어김이 없이 따라서 알며 마음을 청정하게 하고 바로 머물러 닦으며 나아가 성취함이니 이것을 보살마살의 제이 따라주는 인이라 하느니라. 사. 무생법인. 작은 법도 생기고 사라짐을 보지 않는다. 불자여, 어떤 것을 보살마살의 생멸이 없는 법의 인이라 하는가? 불자여, 이 보살마살이 조그만 법도 생기는 것을 보지 않고 또한 조그만 법도 사라지는 것을 보지 않느니라. 그 까닭을 밝히다. 무슨 까닭인가? 만약 생기지 않으면 사라짐이 없고, 만약 사라짐이 없으면 다함이 없고, 만약 다함이 없으면 때를 여의고, 만약 때를 여의면 차별이 없고, 만약 차별이 없으면 처소가 없고, 만약 처소가 없으면 고요하니라. 만약 고요하면 탐욕을 여의고, 만약 탐욕을 여의면 지을 것이 없고, 만약 지을 것이 없으면 소원이 없고, 만약 소원이 없으면 머물 것이 없고, 만약 머물 것이 없으면 가고 옴이 없나니 이것을 보살마살의 제삼 생멸이 없는 법의 인이라 하느니라.
오. 여한인. 인연에 의하여 일어난 것은 모두 한술과 같다. 불자여, 어떤 것을 보살 마살이 한술 같은 인이라 하는가? 불자여, 이 보살 마살이 일체의 법이 모두 한술과 같아서 인연으로 생기는 줄을 알고 한 법에서 여러 법을 이해하며 여러 법에서 한 법을 이해하느니라. 이 보살이 모든 법이 한술과 같음을 알고 나서 국토를 분명히 알며 중생을 분명히 알며 법계를 분명히 알며 세간이 평등함을 분명히 알며 부처님 출현이 평등함을 분명히 알며 새 세상이 평등함을 분명히 알아서 갖가지 신통 변화를 성취하느니라. 비유로서 밝히다. 마치 한술이 코끼리도 아니고 말도 아니고 수레도 아니고 보행도 아니며 남자도 아니고 여인도 아니고 동남도 아니고 동녀도 아니며 나무도 아니고 잎도 아니고 꽃도 아니고 열매도 아니며 지대도 아니고 수대도 아니고 하대도 아니고 풍대도 아니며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니고 해도 아니고 달도 아니며 반달도 아니고 한 달도 아니고 일 년도 아니고 백 년도 아니며 한 급도 아니고 여러 급도 아니고 선정도 아니고 산란함도 아니며 순일함도 아니고 섞임도 아니고 하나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며 넓은 것도 아니고 좁은 것도 아니고 많은 것도 아니고 적은 것도 아니며 한량 있는 것도 아니고 한량 없는 것도 아니고 굵은 것도 아니고 가는 것도 아니며 모든 여러 가지 물건이 아닌 것과 같으니라. 갖가지 것이 한술이 아니고 한술이 갖가지 것이 아니지만은 그러나 한술로 인하여 갖가지 차별한 일을 나타내 보이느니라. 보살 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일체의 세간이 한술과 같음을 관찰하나니 이른바 업의 세간과 번뇌의 세간과 국토의 세간과 법의 세간과 시간의 세간과 길의 세간과 이룩하는 세간과 무너지는 세간과 운동하는 세간과 만드는 세간이니라. 일체의 분별을 멀리 떠나다. 보살 마살이 일체의 세간이 한술과 같음을 관찰할 때에 중생의 생겨남을 보지 않고 중생의 사라짐을 보지 않으며 국토의 생겨남을 보지 않고 국토의 사라짐을 보지 않으며 모든 법의 생겨남을 보지 않고 모든 법의 사라짐을 보지 않으며 과거를 분별할 수 있음을 보지 않고 미래가 일어남을 보지 않으며 하, 현재가 한 생각에 머물렀음을 보지 않고 보리를 관찰하지 않고 보리를 분별하지 않으며 부처님이 출현하심을 보지 않고 부처님이 열반하심을 보지 않으며 큰 서원에 머무름을 보지 않고 바른 지혜에 들어감을 보지 아니하여 평등한 성품에서 벗어나지 않느니라. 움직이고 고요함이 둘이 아니다. 이 보살이 비록 부처님 국토를 성취하나 국토가 차별 없음을 알며 비록 중생계를 성취하나 중생이 차별 없음을 알며 비록 법계를 두루 관찰하나 법의 성품에 머물러서 고요하고 동하지 않으며 비록 삼세가 평등함을 통달하나 삼세의 법을 분별하는데 어기지 않느니라. 비록 오온과 십이처를 성취하나 의지할 때를 아주 끊었으며 비록 중생을 제도하나 법계가 평등하여 갖가지 차별이 없음을 알며 비록 일체의 법이 문자를 여의어서 말할 수 없음을 알면서도 항상 법을 설하여 변재가 끊어지지 않느니라. 비록 중생을 교화하는 일에 집착하지 않으나 큰 자비를 버리지 않고 일체의 중생을 제도하기 위하여 법륜을 굴리며 비록 과거의 인연을 열어 보이지만 인연의 성품은 움직이지 않음을 아나니 이것을 보살 마살의 제사 한술과 같은 인이라 하느니라. 여염인. 불자의 어떤 것을 보살 마사의 아지랑이 같은 인이라 하는가? 불자여, 이 보살 마살이 일체의 세간이 아지랑이와 같음을 아느니라. 비유하자면 마치 아지랑이가 있는 장소가 없어서 안도 아니고 바깥도 아니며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며 끊어짐도 아니고 항상함도 아니며 한 색상도 아니고 갖가지 색상도 아니고 또한 색상 없는 것도 아니니 다만 세간의 말을 따라서 나타내 보이는 것과 같으니라. 보살도 이와 같아서 실상과 같이 관찰하여 모든 법을 알고 그 자리에서 일체를 정득하여 원만함을 얻게 하나니 이것을 보살 마살의 제오 아지랑이와 같은 인이라 하느니라. 여몽인. 불자여, 어떤 것을 보살 마살의 꿈과 같은 인이라 하는가? 불자여, 이 보살 마살이 일체의 세간이 꿈과 같음을 아느니라. 마치 꿈은 세간도 아니고 세간을 떠남도 아니며 욕계도 아니고 색계도 아니고 무색계도 아니며 나는 것도 아니고 없어지는 것도 아니며 물든 것도 아니고 청정한 것도 아니지만은 나타내 보임이 있는 것과 같으니라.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일체의 세간이 모두 꿈과 같음을 아느니라. 달라짐이 없는 까닭이며 꿈의 지, 자성과 같은 까닭이며 꿈의 집착과 같은 까닭이며 꿈이 성품을 여인 것과 같은 까닭이며 꿈의 본 성품과 같은 까닭이며 꿈에 나타나는 것과 같은 까닭이며 꿈이 차별이 없음과 같은 까닭이며 꿈이 생각으로 분별함과 같은 까닭이며 꿈이 깨었을 때와 같은 까닭이니 이것을 보살마하살의 제육 꿈과 같은 인이라 하느니라. 여향인 열의 음성은 메아리와 같다. 불자여, 어떤 것을 보살마하살의 메아리 같은 인이라 하는가? 불자여, 이 보살마하살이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모든 법의 성품을 관찰하고 배워서 성취하여 저 언덕에 이르며 일체 음성이 모두 메아리 같아서 오는 일도 없고 가는 일도 없음을 알고 이렇게 나타내 보이느니라. 불자여, 이 보살마하살이 여래의 음성이 안에서 나는 것도 아니고 밖에서 나는 것도 아니고 또한 안밖에서 나는 것도 아님을 관찰해서 비록 이 음성이 안도 아니고 바깥도 아니며 안밖에서 나오는 것도 아님을 알지만은 겸허한 이름과 구절을 능히 나타내 보여서 연설하느니라. 비유로서 밝히다. 비유하자면 마치 골짜기에서 일어나는 메아리가 인연으로 생기는 것이지만 법의 성품과 어기지 않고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종류를 따라서 각각 이해하고 닦아 배우게 하는 것과 같으니라. 제석천왕의 부인인 아수라의 딸은 이름을 사지라 하는데 한 가지 음성에서 천 가지 소리를 내지만은 또한 마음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와 같이 내게 하는 것과 같으니라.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분별이 없는 경지에 들어가 교묘하게 종류를 따르는 음성을 성취하여 거지없는 세계에서 법륜을 항상 굴리느니라. 근기를 따라 두루설하다. 이 보살이 일체의 중생을 잘 관찰하고 넓고 긴 혀로 그들을 위하여 연설하나니 그 음성이 걸림이 없이 시방국토에 두루 퍼져 마땅함을 따라 법을 듣고 각각 달리 이해하게 하느니라. 비록 음성이 일어나지 않음을 알지만은 음성을 널리 나타내며 비록 말할 것이 없는 줄 알지만은 모든 법을 널리 설하며 묘한 소리가 평등하여 종류를 따라 각각 이해하되 모두 지혜로서 능히 분명하게 아나니 이것을 보살마하살 제칠 메아리 같은 인이라 하느니라. 여영인 상차와 상조로서 밝히다.
불자여, 어떤 것을 보살마살의 그림자 같은 인이라 하는가? 불자여, 이 보살마살은 세간에 나는 것도 아니고 세간에서 사라지는 것도 아니며 세간 안에 있는 것도 아니고 세간 밖에 있는 것도 아니며 세간을 다니는 것도 아니고 세간을 다니지 않는 것도 아니며 세간과 같지도 않고 세간과 다르지도 않느니라. 세간에 가지도 않고 세간에 가지 않음도 아니며 세간에 머물지도 않고 세간에 머물지 않음도 아니며 세간도 아니고 출세간도 아니니라. 보살의 행을 닦음도 아니고 큰 서원을 버림도 아니며 진실함도 아니고 진실하지 않음도 아니니라. 비록 일체 부처님의 법을 항상 행하면서도 능히 모든 세간의 일을 행하며 세간의 흐름을 따르지도 않으면서 법의 흐름에 머물지도 않느니라. 비유로서 밝히다. 비유하자면 해와 달과 남자와 여인과 집과 산과 숲과 강과 샘물 등의 기름에나 물에나 몸에나 보배에나 밝은 거울 등의 깨끗한 물상에 그림자를 나타내지만은 그림자가 기름 등과 하나도 아니고 다르지도 않으며 떠남도 아니고 합함도 아니니라. 강물에 흘러 건너가지도 않고 못 속에 빠지지도 않으며 비록 그 속에 나타나면서 물들지 않느니라. 그러나 모든 중생들은 여기에는 이 그림자가 나타나 있다 하고 또한 저기에는 이러한 그림자가 없다고 안하니 먼데 물상과 가까운데 물상이 비록 다 그림자가 나타나지만은 그림자는 물상을 따라 멀거나 가깝지 않느니라. 보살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내 몸이나 다른 이의 몸이나 모든 것이 다 지혜의 경계임을 알아서 두 가지 해석을 하여 나와 남이 다르다고 하지 않지만은 자기의 국토와 다른 이의 국토에 각각 차별하게 일시에 나타나느니라. 마치 씨앗 속에는 뿌리와 삭과 줄기와 마디와 가지와 잎이 없지만은 그런 것들을 능히 내는 것과 같으니라. 보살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둘이 없는 법에서 두 가지 모양을 분별하며 교묘한 방편으로 통달하여 걸림이 없느니라. 이것을 보살마살 제팔 그림자 같은 인이라 하느니라. 여영인의 가를 밝히다. 보살마살이 이 인을 성취하면 비록 시방국토에 가지 않더라도 일체 세계에 널리 나타나되 또한 여기를 떠나지도 않고 또한 저기에 이르지도 않느니라. 그림자가 두루 나타나듯이 간데마다 걸림이 없으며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차별한 몸이 세간의 굳고 진실한 모양과 같음을 보게 하지만은 그러나 이 차별도 곧 차별이 아니니 차별과 차별 아닌 것이 장애가 없느니라.
이 보살은 여래의 종성으로부터 나서 몸과 말과 뜻이 청정하여 걸림이 없으므로 능히 거지없는 몸매와 청정한 몸을 얻느니라. 여화인. 세상이 모두 헛개비와 같다. 불자여, 어떤 것을 보살마하살의 헛개비 같은 인이라 하는가? 불자여, 이 보살마하살은 일체의 세간이 모두 다 헛개비와 같음을 아느니라. 이른바 일체 중생의 뜻으로 짓는 업이 헛개비이니 지각하는 생각으로 생긴 까닭이며 일체 세간의 모든 행위 헛개비이니 분별로 생긴 까닭이며 모든 괴로움과 즐거움이 뒤바뀐 것이 헛개비이니 허망한 고집으로 생긴 까닭이며 일체 세간의 진실하지 아니한 법이 헛개비이니 언설로 나타난 까닭이며 일체 번뇌로 분별할 미 헛개비이니 생각으로 생긴 까닭이니라. 또 청정의 조복함 헛개비이니 분별 없이 나타나는 까닭이며 삼세에 변하지 않음이 헛개비이니 생멸이 없이 평등한 까닭이며 보살의 원력이 헛개비이니 강대하게 수행하는 까닭이며 여래의 큰 자비가 헛개비이니 방편으로 나타내 보이는 까닭이며 법륜을 굴리는 방편을 헛개비이니 지혜와 두려움 없음과 변재로서라는 까닭이니라. 보살이 이와 같이 세간과 출세간이 헛개비인 줄을 아나니 눈앞에 증명하여 알고 강대하게 알고 거짓없이 알고 사실대로 알고 자유롭게 알고 진실하게 알아서 허망한 소견으로는 흔들 수 없으며 세상을 따라서 행하여도 또한 잘못되지 않느니라. 비유로서 밝히다. 비유컨대 헛개비는 마음으로 생긴 것도 아니고 마음의 법으로 생긴 것도 아니며 업으로 생긴 것도 아니고 가보를 받는 것도 아니며 세간에 나는 것도 아니고 세간에서 사라지는 것도 아니며 따라갈 수도 없고 끌어올 수도 없으며 오래 머무는 것도 아니고 잠깐 있는 것도 아니며 세간을 다니지도 않고 세간을 떠나지도 않으며 한 곳에 얽매이지도 않고 여러 곳에 속하지도 않으며 한량 있는 것도 아니고 한량 없는 것도 아니니라. 싫지도 않고 쉬지도 않고 싫어 쉬지 않는 것도 아니며 범부도 아니고 성인도 아니며 물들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않으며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으며 지혜롭지도 않고 어리석지도 않으며 보는 것도 아니고 보지 못함도 아니며 세간에 의지함도 아니고 법계에 들어감도 아니며 영리하지도 않고 우둔하지도 않으며 가짐도 아니고 가지지 않음도 아니며 생사도 아니고 열반도 아니며 있는 것도 아니고 있지 않은 것도 아니니라. 법과 비유를 합하여 밝히다.
보살도 이와 같은 교묘한 방편으로 세간을 다니면서 보살의 도를 닦아서 세간의 법을 분명히 알고 몸을 나누어 변화하여 가지만은 세간에 집착하지도 않고 자기의 몸을 취하지도 않으며 세간과 몸에 대하여 분별이 없으며 세간에 머물지도 않고 세간을 떠나지도 않으며 법에 머물지도 않고 법을 여의지도 않느니라. 본래의 서원이 있으므로 한 중생세계를 버리지도 않고 조그만 중생세계를 조복하지도 않으며 법을 분별하지도 않고 분별하지 않음도 아니며 모든 법의 성품이 오는 일도 없고 가는 일도 없음을 아느니라. 비록 있는 것이 없으나 불법을 만족하며 법이 헛개비와 같아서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님을 아느니라. 불자의 보살 마살 이와 같이 헛개비 같은 인에 머물렀을 적에 일체 모든 부처님의 보리도를 다 능히 만족하여 중생을 이익되게 하나니 이것을 보살 마살의 제구 헛개비 같은 인이라 하느니라. 여화인의 가를 밝히다. 보살 마살이 이 인을 성취하면 하는 일이 모두 헛개비와 같나니 비유하면 마치 변화하여 생긴 국토와 같아서 일체 세계에 의지하여 머무름이 없고 일체 세간에 집착함이 없고 일체 불법의 분별을 내지 않으면서도 부처님 보리에 나아가기를 게을리하지 아니하고 보살의 행을 닦아 모든 뒤바뀜을 여의느니라. 비록 몸이 없으나 온갖 몸을 나타내고 비록 머무는 데가 없으나 여러 국토에 머물며 비록 색상이 없으나 여러 색상을 나타내며 실상의 경계에 집착하지 않으면서 또 법의 성품을 밝게 비추어 평등하고 원만케 하느니라. 불자여 이 보살마살 일체의 법에 의지함이 없으므로 해탈한 이라 하고 모든 가시를 다 버렸으므로 조복받은 이라 하고 동하지도 않고 옮기지도 않으면서 모든 여래 대중 속에 두루 들어가므로 신통한 이라 하고 생사 없는 법의 교묘함을 얻었으므로 물러남이 없는 이라 하고 온갖 힘을 갖추어 수미산과 처리산이 장애하지 못하므로 걸림없는 이라 하느니라. 여공인 일체의 법이 허공과 같다. 불자의 어떤 것을 보살마살 허공과 같은 인이라 하는가? 불자여 이 보살마살이 일체의 법계가 허공과 같음을 아나니 모양이 없는 까닭이며 일체의 세계가 허공과 같은 일어남이 없는 까닭이니라. 일체의 법이 허공과 같으니 둘이 없는 까닭이며 일체의 중생의 행이 허공과 같으니 행할 바가 없는 까닭이며 일체의 부처님이 허공과 같으니 분별이 없는 까닭이며 일체의 부처님의 힘이 허공과 같으니 차별이 없는 까닭이니라.
일체 선정이 허공과 같으니 세 시절이 평등한 까닭이며 일체의 법을 설함이 허공과 같으니 말할 수 없는 까닭이며 일체 부처님의 몸이 허공과 같으니 집착이 없고 걸림이 없는 까닭이니라. 보살이 이와 같이 허공과 같은 방편으로 일체의 법이 모두 없는 줄을 아느니라. 불자여 보살 마살이 허공과 같은 인의 지혜로 일체 법을 알 때에 허공과 같은 몸과 몸으로 짓는 업을 얻으며 허공과 같은 말과 말로 짓는 업을 얻으며 허공과 같은 뜻과 뜻으로 짓는 업을 얻느니라. 비유로서 밝히다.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에 일체의 법이 의지하지만은 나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듯이 보살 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온갖 법의 몸이 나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느니라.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을 깨뜨릴 수 없듯이 보살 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지혜의 모든 힘을 깨뜨릴 수 없느니라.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이 일체 세간의 의지가 되면서도 의지할 바가 없듯이 보살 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일체의 법의 의지가 되면서도 의지할 바가 없느니라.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이 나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으나 일체 세간의 나고 없어짐을 유지하듯이 보살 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향함도 없고 얻음도 없으나 향하고 얻음을 보이어 세간으로 하여금 수행을 청정케 하느니라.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이 방위도 없고 모퉁이도 없으나 거지없는 방위와 모퉁이를 나타내듯이 보살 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업도 없고 가보도 없으나 갖가지 업과 가보를 나타내느니라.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이 다니는 것도 아니고 머무는 것도 아니나 갖가지 이의를 나타내듯이 보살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다니는 것도 아니고 머무는 것도 아니나 온갖 행을 능히 분별하느니라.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이 색상도 아니고 색상 아님도 아니나 가지각색 색상을 나타내듯이 보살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세간의 색상도 아니고 출세간의 색상도 아니나 온갖 색상을 나타내느니라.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이 오래지도 않고 가깝지도 않으나 능히 오래 머물러서 모든 물건을 나타내듯이 보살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오래지도 않고 가깝지도 않으나 능히 오래 머물러서 보살의 행할 바 모든 행을 나타내느니라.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이 깨끗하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으나 깨끗하고 더러움을 여의지도 않듯이 보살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막힌 것도 아니고 막힘이 없는 것도 아니나 막힘과 막힘이 없음을 여의지도 않느니라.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이 일체의 세간이 그 앞에 나타나는 것이고 일체의 세간의 앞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듯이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모든 법이 그 앞에 나타나고 모든 법의 앞에 나타나지 않느니라. 비유하자면 마치 허공이 온갖 것에 두루 들어가도 끝이 없듯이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온갖 법에 두루 들어가지만은 보살의 마음은 끝이 없느니라. 이익을 얻는 까닭을 해석하다. 무슨 까닭인가? 보살이 짓는 일이 허공과 같은 까닭이니 닦아 익힌 것과 청정하게 장엄한 것과 성취한 것이 모두 평등하여 한 가지 체성이며 한 가지 맛이며 한 가지 분량이니라. 허공이 텅 비어서 온갖 곳에 두루한 것과 같이 이와 같이 일체의 모든 법을 정득하여 알되 일체의 법에 분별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국토를 청정하게 장엄하며 일체 의지한 데 없는 몸을 원만하게 하며 일체의 방위를 알아 미혹하지 않으며 일체의 힘을 갖추어 깨뜨릴 수 없으며 일체 거짓없는 공덕을 만족하며 일체의 깊고 깊은 법의 처소에 이미 이르렀느니라. 일체 바라밀다의 길을 통달하여 일체 금강좌에 두루 앉으며 일체 종류를 따르는 음성을 내며 일체 세간을 위하여 법륜을 굴려 한 번도 때를 잃지 않나니 이것을 보살 마하살의 제십 허공과 같은 인이라 하느니라. 이십 종의 몸 얻음을 밝히다. 보살 마하살이 이 인을 성취하면 옴이 없는 몸을 얻나니 가는 일이 없는 까닭이며 남이 없는 몸을 얻나니 사라짐이 없는 까닭이며 동하지 않는 몸을 얻나니 깨뜨릴 수 없는 까닭이며 실제 아닌 몸을 얻나니 허망을 여인 까닭이며 한 모양의 몸을 얻나니 모양이 없는 까닭이니라. 한량없는 몸을 얻나니 부처님의 힘이 한량이 없는 까닭이며 평등한 몸을 얻나니 진여의 모양과 같은 까닭이며 차별 없는 몸을 얻나니 새 세상을 평등하게 보는 까닭이며 온갖 곳에 이르는 몸을 얻나니 깨끗한 눈으로 평등하게 비추어 장애가 없는 까닭이며 탐욕의 경계를 여의는 몸을 얻나니 일체의 법이 모이고 흩어짐이 없음을 아는 까닭이니라. 허공처럼 끝이 없는 몸을 얻나니 복덕의 창고가 다함이 없음이 허공과 같은 까닭이며 끊임없고 다함없는 법의 성품이 평등한 변지의 몸을 얻나니 모든 법의 모양이 오직 한 모양이어서 성품이 없으므로 성품을 삼아 허공과 같음을 아는 까닭이니라.
한량없고 걸림없는 음성의 몸을 얻나니 장애가 없음이 허공과 같은 까닭이며 모든 교모함을 구족하여 청정한 보살행의 몸을 얻나니 온갖 곳에서 장애가 없음이 허공과 같은 까닭이며 일체 부처님의 법의 바다가 차례로 계속하는 몸을 얻나니 끊을 수 없음이 허공과 같은 까닭이니라. 모든 세계에 한량없는 부처님 세계를 나타내는 몸을 얻나니 탐욕과 집착을 여의는 것이 허공처럼 거지없는 까닭이며 온갖 자재한 법을 나타내어 쉬지 않는 몸을 얻나니 허공과 같은 큰 바다가 끝이 없는 까닭이며 일체를 파괴할 수 없는 견고한 세력의 몸을 얻나니 허공과 같이 일체 세간을 맡아 가지는 까닭이니라. 모든 근의 날카로움이 금강과 같이 견고하여 깨뜨릴 수 없는 몸을 얻나니 허공과 같이 모든 급의 불이 태우지 못하는 까닭이며 일체의 세간을 유지하는 힘의 몸을 얻나니 지혜의 힘이 허공과 같은 까닭이니라. 불자여 이것을 보살 마살 열 가지 인이라 하느니라.